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맛있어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뻥치지 마요.
<laughs> 안녕하세요. 닷플래너 컨텐츠랩 막내 에밀리입니다. 행사, 국제회의, 컨퍼런스에선 만찬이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제공되는 포시즌스의 일식 한상 도시락을 한번 먹고 제가 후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너무 맛있어 보여. 완전 짱이야. 바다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다 볼 수 있어요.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일식 한상 도시락인데 일단 후식 과일이 있고 락교랑 와사비가 있고 초밥용 간장, 이렇게 귀여운 물고기, 붕어 안에 있어요. 그리고 명란젓이 있는데 저는 궁금한 게 일단 밥이 양이 적은데 명란젓이 이렇게 있는데 짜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여기 미소 된장국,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새우랑 관자랑 전복이 있어요. 이게 진짜 비싼 거잖아요. 집에서 잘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먹어야 돼요. 그리고 연어구이 있고 고기가 있고 구운 야채가 있고 일식 캘리포니아 롤같이 생긴 거 있고 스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가는 거, 원래 이런 도시락은 눈에 가는 거 먼저 먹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버들 보통 이런 거 하던데 <laughs> 전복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긴 정말 해물이 맛있네요. 진짜 ASMR로 들려드리고 싶을 정도.
아니, 나는 저못 말아가지고.
새우. 이 새우가 저는 이렇게 큰 새우를 거의 못 보잖아요.
뻥치지 마요.
<laughs> 손가락보다 커요. 손가락보다 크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호텔 도시락이랑 신선하네요. 저는 솔직히 어느 뷔페를 가든 연어초밥을 먹으면 그 뷔페가 맛있는지 맛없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연어초밥이 맛있으면 엔간하면 맛있습니다. 저는 스시에 간장을 찍어 먹지 않아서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다른 것들도 맛있을 것 같아요. 연어초밥 맛있기 때문에 엔간하면 다 맛있습니다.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게 연어 구이인데 연어구이랑 소스랑 이렇게 연어 알이랑 있는 것 같아요.
뭐예요?
근데 일단 되게 감동스러운 점은 가시가 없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가 상큼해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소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시락이 시킨 지가 1시간 정도 좀 넘은 시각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차요. 근데 부드러워요. 맛있어요. 제가 원래 오늘 컨셉을 잡았었어요. 주우재 씨처럼 맛없게 먹기 막 이런 것 좀 해보려 했는데 절대 불가능한 맛이에요. 누가 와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궁금했던 게 왜 밥이 없는데 명란젓이, 밥이 있긴 한데 올려 먹긴 조금 애매하잖아요. 근데 왜 명란젓이 따로 있을까 궁금했거든요. 명란젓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짜긴 한데 <laughs> 네, 맛있어요. 초무침 같은 건데 해초 샐러드 있잖아요. 횟집 가면 나오는 거. 그 맛 납니다.
별로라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맛있어요. 전체적인 맛 평가는 맛이 없는 게 없었다. 너무 맛있었다.
다.
약간 오이 들어간 거 빼고는 다 제 취향이었는데 호텔 5성급 프리미엄 생각해서 10만 원대 초중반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음식이 신선하고 사실 차가워도 이렇게 맛있기가 도시락이 쉽지 않은데 네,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 직원들 서빙 솔직히 되게 좋았고요. 전반적인 호텔 서비스도 되게 좋았던 게 문 열고 들어갈 때마다 눈 마주치면 인사도 해주시고 그리고 어딘지 물어보면 친절하게 안내도 해주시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다른 5성급 호텔을 <laughs> 저 아직 23살이라서 가서 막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일단은 제 인생에서 먹었던 도시락 중에는 제일 맛있었어요. 9개가 있으니까 베스트 2만 뽑아볼게요. 가운데 있는 해물 구이가 진짜 베스트 1이고요. 고기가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구성이 일식의 컨셉에 맞게 잘 정해져 있어서 좋았습니다. 만약에 약간 추천드리고 싶은 상황은 특히 행사나 컨퍼런스나 귀빈들 오실 때 그때 같이 먹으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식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도시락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완벽!